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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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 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조용한 낚시터로 낚시 왔습니다. <laughs> 분위기가 너무 조용해가지고 크게 말을 못하겠네요. <laughs> 자, 오늘은 조용조용 힐링 낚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방금 입질이 왔는데 좀 컸는데 아, 떨어졌어요. 빠졌어, 빠졌어. 자, 오늘 한번 여기 메기 장어 나오는 낚시터거든요. 그래서 메기나 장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아깝네. 손맛 죽였는데 장어였나? 한 번 더 물겠지. 가자. 오랜만에 손맛 두근두근한데. 하나, 둘, 셋. 좋았어. 아까 딱 그 자리. 아, 저 입질 온다. 1번. 물어라, 물어라. 장어 입질 같은데, 장어 입질. 물었다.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씨. 오, 오, 힘쓴다, 힘쓴다. 오, 야, 야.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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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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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리 와, 오, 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씨. 이야. 힘 좀 빼고. 하나, 둘, 셋. 오이씨. 우와, 크다. 자, 메기를 잡았습니다. 오, 오늘 스타트가 좋은데 아까도 너였지, 이놈 새끼야. 제대로 걸어버렸어. 자, 여러분, 첫 번째 메기입니다. 오, 씨알 좋아요. <laughs> 안녕. <laughs> 아, 좋았어. 안전하게 고리에 딱 걸어주고. 자, 오늘 빠르게 첫수했으니까 또 열심히 잡아볼게요. 낚시 재밌다.
깽빵 담그셨네요?
아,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아, 넘어졌어, 씨. 와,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오케이, 마리. 우와, 우와, 우와. 오, 야, 맨 위에 거 물었네. 야, 힘 좀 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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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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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새끼가. 어서 까불어. 이야, 나 낚시 잘하네. <laughs> 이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와, 여러분, 여기 코에 딱 꼈어요. 윗입술에. 제대로 후킹 제대로 됐어. 오, 좋아, 좋아. 들어가. 와, 여러분, 잡히니까 재밌네. 겁나 재밌네. 자주 와야겠다. 또 와버렸어. 아이고, 얘 조그마다. 오, 야야야야. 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이 조그만 새끼가 아주 힘을 쓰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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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들어뽕이야, 넌. 하나, 둘, 셋. 으이씨야. 조금 작은데 여기 낚시터 원칙상 잡은 물고기는 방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담아줄게요. 으이씨야, 들어가. 아이씨, 늦었다, 늦었어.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와, 얘 세다, 세다, 세다. 아! 씨. 야, 씨, 세다. 센 놈이었는데. 오, 씨, 오늘 너무 잘 나오는데? 조기 퇴근해야 되겠다, 조기 퇴근. 에이씨. 아, 뭐야, 도대체. 와, 씨. 아, 이번 거 물고 갔는데. 어씨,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아씨, 라면 먹는데 잡히네. 어씨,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아씨, 라면 먹는데 잡히네. 아, 라면 먹는데 잡혀. 어, 힘쓴다, 힘쓴다. 야, 씨, 라면 먹는데 잡히냐. 치사하게. 우와. 우와.
이리와, 이리와. Come on. 이렇게 힘이 좋아해. 이리 와, 수초 감지 말고. 아, 나 수초 감았다, 이거. 야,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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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따, 씨알 좋다. 오, 야야야. 꼬리치기 하지 마. 정확히 후킹됐어. 오케이, 마리. 됐어, 메기. 이야, 사이즈 좋다, 이거. 사이즈 좋습니다. 와, 아, 잘 먹다. 와, 씨, 낚싯대가 끌려갔는데 못 잡았어. 안 달렸어. 와우, 비가 미쳤네. 비 부딪힌다. 아, 이런. 아, 더 잡고 싶은데 가야 되나 보다. <laughs> 이렇게 힘쓴다. 힘쓴다, 힘써. 아유, 조그만해. 이리 와, 이리 와. 됐어, 됐어, 됐어. 네. 자, 메기. 메기. 왔어, 왔어. 이야, 새끼 힘쓴다, 힘쓴다. 이야. 우와. 공기 좀 먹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우, 사이즈 좋다.
아주 후킹 잘 됐어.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자, 메기입니다, 메기. <laughs> 왔다. 샤샤샤샤. 오야야야야, 야야야. 이야, 이 새끼. 어우, 야야야야. 오우, 야야. 오우, 야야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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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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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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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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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옳지. 일로와. 어이, 손맛 좋다. 와, 비 죽이게 온다. <laughs> 가을비처럼 슬픈 노래는. 아이, 또 전화하는데 또 잡히고 난리야. 오호, 글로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샤, 샤. 우려주셔. 어, 좋다. 오야야. 으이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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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자, 여러분, 오늘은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야겠네요. 가시죠. 우와, 많이 잡았네. 오, 많이 잡았다.
4자도 안 되겠네. 이건 4자 되겠다, 두 마리.
요거? 큰 거 한 마리 하고 들어가. 아, 포를 떠야 되는데.
큰 거 갖고 어.
이거?
또 좀.
고마워. 아, 여러분, 오늘 제가 장어를 한 마리 잡았잖아요.
잡았어?
그럼 잡았지 내가. 자, 한번 맛있게 구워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힘들어 죽겠어.
장어 오랜만에 먹는다. 아, 낚시도 오늘 손맛을 너무 봤으니 힘들어요, 힘들어. 장어로 이제 기력 보충을 해야지. 자, 여러분, 오늘의 수확물. 땡, 일로와. 그렇지, 잘했어. 자, 오늘의 수확물 장어입니다. 자, 사실 낚시로 장어를 못 잡았는데 지금 낚시터에서 이벤트를 해서 이제 고기를 빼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방문하면은 이렇게 장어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마리 가져왔고, 오늘 원래 메기도 이렇게 포를 떠서 같이 구워 먹어보려고 했는데, 아, 오늘 너무 피곤해요. <laughs> 그래서 벌레들한테 막 물리고, 예, 오늘 날도 엄청 습하고 덥고 해가지고 기운이 다 빠졌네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요 장어만 구워가지고 한번 소주랑 한 잔 먹어야겠네요. 기력 보충. 아, 너무 피곤하다.
댕댕이 졸아.
넌 또 왜 졸아? 응? 뽀뽀. <laughs> 댕댕이는 언제 커서 아빠랑 소주 한잔 하냐? 어? 박댕댕. 언제 커서 아빠랑 소주해? 소주 한잔 먹어? 자, 오늘은 소맥 한잔 말아야겠다. 맥주도 좀 주세요. 아, 근데 오늘 낚시 너무 재밌었어. 진짜 나만 잘 잡힌 건가? 나 딴 사람 하는 거를 많이 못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저기 우리 구독자님도 계셨는데 잡는 거 한 2마리 잡는 거 봤나? 근데 저 9마리 잡았어요. 진짜 <laughs> 오늘 나만 잡은 거 같아. 다른 분들 잡는 걸 못 봤는데, 많이 못 봤는데 저만 엄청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개탄 날인가? <laughs> 근데 아쉽게 장어는 못 잡았는데, 장어는 이제 밤에 나오잖아요. 장어는 아쉽게 못 잡았는데 어쨌든 메기는 진짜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 아, 오늘 낚시 너무 재밌었어요. 평소에 가면 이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진짜 재밌었어. 그치? 아우, 자, 여러분 한잔 합시다. 와, 근데 낚시 왜 이렇게 재밌냐 오늘? 넣으면 나오니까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입질도 계속 오고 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장어를 못 잡아서 아쉽긴 하지만, 자, 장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건 스리라차 소스에 한번 딱 찍어서. <coughs> 아우, 스리라차 소스는 아니다 이거. 이건 딴 거 찍어 먹어야겠다. 코 움찔움찔 하는 거 봐. <laughs> 밥이랑 장어를 장어 소스에 딱 찍어서.
가는 거 봐요.
나 어디가?
제 밥그릇에다 줘야 돼.
<laughs> 야, 장어 맛있다. 근데 여기 장어 진짜 맛있어.
짠.
짠!
와. 근데 여기 장어 진짜 맛있어. 장어가 쫄깃쫄깃해.
응.
그지? 비린내도 안 나지, 흙내도.
응, 전에 먹었잖아.
자, 여러분. 맛있죠? 제가 요즘에 그 도시어부를 정주행하고 있거든요. 지금 시즌 2부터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본의 아니게.
제가 원래 도시어부 안 봤어요. 안 봤다가 이제 채니 엄마가 요즘에 계속 보더라고. 잠도 안 자고 보고 어디 갈 때도 이제 계속 보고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세뇌당해가지고 도시어부를 보는데 아, 재밌더라고. 그래서 낚시 뽕 그 낚시 그 있잖아. 그 손맛하고 막 그게 와, 씨, 요즘에 낚시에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해봤는데 또 오늘따라 또 잘 잡히네. 내일도 <laughs> 지금 낚시하러 갈 거거든요. <laughs> 내일은 뭘 잡으러 갈까? 자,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메기보다 훨씬 손맛 좋은 놈으로 잡으러 갈 거예요. 찍어가지고 듬뿍 찍어가지고 마늘하고 같이. 생강 어디 갔어?
없어.
아, 생강 있어야 되는데, 이거 생강 있어야 되는데.
진짜 피곤이 쩔었다.
아, 겁나 피곤해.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낚시터에서 메기 장어 낚시터에서 낚시를 해봤고요. 씨, 죽여버리고 싶지.
끈다.
<laughs> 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